이번에 살펴보는 영화로 보는 인물은 레이 크록. 평범한 밀크쉐이크 판매원이었던 그는 어느 날 한 가게에서 8개의 밀크쉐이크를 주문한 곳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체계적이고 빠른 햄버거 제조를 보고 놀랬다. 곧바로 프랜차이즈를 맥도날드 형제에게 권했고 그렇게 첫 번째 프랜차이즈 매장을 오픈하기 위해 투자자들을 모집하였고 부자들에게 매장 관리를 맡겼는데 부자들은 매장 관리에 관심이 없었고 매장은 점점 엉망이 되었다. 결국 레이는 절박한 사람들에게 매장 운영을 맡기면서 매장 인기는 높아지고 있었다. 하지만 매장이 늘어날수록 적자폭은 점점 커지고 있었는데 그때 귀인이 등장하여 레이에게 새로운 운영 방식을 제안하였다. 바로 부동산 법인을 새로 설립해서 매장을 임대하는 방식이었다. 레이는 점점 맥도날드 형제와 매장 운영에서도 마찰을 겪었고 결국 맥도날드 형제는 레이의 매장 상표권을 넘기는 조건으로 매출의 1% 로열티로 구두 계약을 하는데 레이는 맥도날드의 모든 상표권을 맥도날드 형제로부터 가지고 왔고 맥도날드 형제는 법인 매출 1% 로열티 구두 계약을 증명하지 못하면서 결국 포기하게 되었다.